Hello everyone. 영어 성경 퀴즈, English Bible Quiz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일 장 두 번째 퀴즈. What happens to those who received Jesus and believed in his name? Answer number one. He gave the power to become the sons of God. He gave the power to become the sons of God. Number two, they were martyred. They were martyred. Number three, they fulfilled the law. They fulfilled the law. Number four, they stand alone. They stand alone. Answer is, 자, 정답은 무엇일까요? 아직 정답을 모르시면 힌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hat happens to those who received Jesus? 자, what happens 할 때 happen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hap 하면 행운 또는 우연 이런 뜻을 가지고 있고요. 거기에 동사를 만드는 en이 단모음 단자음이니까 p를 하나 더 써주고 en, 그래서 동사형 접미사가 붙은 거죠. 그래서 우연히 어떤 일이 벌어지다, 발생하다, 생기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what happens 하게 되면 무엇이 일어나나요? 근데 to those who 동사, those who 동사하면 동사하는 이들, 동사하는 사람들이죠. 자, receive는 받다, 영접하다 이런 뜻인데요. 예수를 받아들였던 이들에게 and 그리고 believed, 믿었던, 근데 in his name, 그분의 이름을 믿었던, 예수님을 받아들였던 이, 이들에게 무엇이 일어나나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answer number one. He gave the power. 그분은 권리를 주셨습니다. 근데 어떤 권리죠? 명사 뒤에 to 동사가 쓰이면 동사할 명사죠. 그분은 권리를 주셨어요. 어떤 권리요? To become the sons of God. Become 플러스 사람 명사 하게 되면 사람 명사가 되다 이런 뜻으로 쓰이게 되는데요. 아들들이 될, 근데 of God, 하나님의 아들들이 될 권리를 주셨다.
Answer number two. They were martyred. Martyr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어, 순교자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순교자. 그래서 뭐뭐를 순교자로 하다, 뭐뭐를 희생자로 하다, 괴롭히다, 박해하다 이런 뜻인데 지금 수동태로 순교 당한 거죠. 순교자가 된 거죠. 그들은 순교당했다. Number three, they fulfill the law. Fulfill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채우다, 실행하다, 이루다, 충족시키다, 만족시키다 이런 뜻을 갖고 있고요. The law 하게 되면 법인데 성경에서는 율법이죠. 그들은 율법을 충족시킨다 라고 대답하는 것이고요. Number four, they stand alone. 자, stand는 서 있다고 alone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홀로, 혼자, 외로이 이런 뜻이죠. 그들은 홀로 서 있다. 자, 그러면 정답이 무엇일까요? 자, 아직도 잘 모르시겠으면 또 다른 성경 본문의 힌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Yet, yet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하지만, 그러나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직도, 여전히, 하지만 to all, all 뒤에 who 동사가 나오면 동사는 모든 사람들, 동사는 모든 이들 이런 거고요. 뒤에 보게 되니까 부정문도 아닌데 의문문도 아닌데 did가 쓰였고 동사가 나옵니다. 이렇게 에, 조동사 do, does, did가 앞에 쓰이는 이렇게 긍정문에 쓰이게 되면 강조입니다. 그래서 did 플러스 동사 하게 되면 정말로 동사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예, 정말로 그분을 영접했던 이들은 이들에게, 그 다음에 to those 이들에게, 근데 어떤 이들이죠? Believed 믿었던 이들에게, 누굴 믿어요? In his name 그분의 이름을 믿었던 이들에게 he gave the right 그분은 권리를 주셨습니다. 자, 어떤 권리를 주셨을까요? The to become children of God. 그렇군요. Become 플러스 사람 명사 하게 되면 사람 명사가 되다. Become children of God. 아이들이 될, 자녀들이 될. 근데 누구의 자녀들이죠? Of God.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그런 권리를 주셨다라고 성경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Speaking and 영작 퀴즈. 제가 한글 뜻을 읽어드리면 잠깐 멈추시고요. 큰 목소리로 세 번 이상 speaking 하세요. 그리고 노트에 영작하시면 되겠습니다. Number one, 하지만 한 단어, 모두에게 두 단어, 정말로 그분을 받아들였던 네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이들에게 두 단어, 믿었던 두 단어, 그분의 이름을 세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three, 그분은 권리를 주셨다 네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four, 자녀들이 될 세 단어, 하나님의 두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네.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